삼 차 함수입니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 기함수, 원점 대칭. 그럼 홀수 차항만 존재해야 돼요. 그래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라고 두고 시작할 수가 있겠고, 그때 이놈이 x는 일에서 이라는 극대를 가진대. 그럼 g에 일 넣으면 얼마다? 이다. g'에 일 넣으면 얼마다? 영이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그대로 써먹자. g에 일, 이란 f에 일 빼기 십팔이란 뜻이다. 에프 일은 모르고 지 일이 이니까 이 결과가 이란 뜻이죠. f의 일은 이십이다. 이렇게 식 한 개 만들면 되겠고, 미분할까요? <clears throat> g prime x는 f prime x 마이너스 십팔이 될 거야. 일 넣으면 영이래. g prime의 일은 f prime의 일 빼기 십팔인데 일 넣으면 영이니까 이게 영이 나오더라. 자, f prime x는요? 삼 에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b더라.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삼 에이 플러스 b라는 것이 십팔임을 우리는 알게 되더라. 그럼 얘랑 얘랑 뭐 할까? 어, 이거 어딨노? 안 썼네. 이거는 뭐죠? a 플러스 b가 이십이다 이 말이겠지? 연립합니다. 빼자. 이 에이는 마이너스 이, a는 마이너스 일, b는 십구인가요? 이십일인가요? 그럼 에프엑스가 완성이 됐네. 그럼 에프엑스는 뭐야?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렇게 극대값을 찾아라고. 따라서 지엑스는 뭐야? 마이너스 x의 세제곱 플러스 이십일 엑스에서 빼기 십팔 엑스를 하라 했으니까 삼 엑스 두 개 더한 건 뭐죠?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겠네? 이 식에 대한 뭘 찾아라고? 극대값을 찾으래. 미분할까요? 됐냐? 극대니까 임마 영이 될 곳을 찾을 거야. 마이너스 육을 묶어주고, 예, 요건 지울게. 필요 없으니까. <clears throat> x의 제곱 빼기 사인가요? 는 영. 그러니까 위로 볼록한 그래프, 여기가 이, 마이너스 이, 여기가 이인데 극대는 양에서 음으로 바뀌는 지점이다. 뭐 넣자? 이를 넣자. 여기다가. 그래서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사십팔인가요? 계산 삼십이, 사 번.